네, 이번 시간에는 형용사 파생, 그리고 부사 파생, 그리고 합성어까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 파생이니까 땡땡 어근에 형용사 파생 접사가 붙는 거겠죠? 그리고 부사 파생도 땡땡 어근에 부사 파생 접사가 붙는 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면 어근에 땡땡 파생 접사가 붙으면 땡땡이 된다. 요 큰 문법책의 틀을 이해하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형용사 파생 접사부터 일단 보시면 형용사 어근에 형용사 파생 접사인 갑이 붙는 경우가 있대요. 그래서 낫다, 낫갑다, 물이 옅다 할 때 엿갑다 이런 경우가 있고, 명사 어근에 형용사 파생 접사인 답이나 랍이 붙어서 새롭다, 새랍다, 지금의 새롭다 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만들어지는 거죠. 또 동사 어근에 형용사 파생 접사인 브나 압이 결합해서 그립다, 그리다에 비읍이 붙은 거, 아끼다에 압이 붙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립다, 아깝다 이런 형용사들이 만들어지고, 일반적인 다양한 어근에 형용사 파생 접사 하다가 붙어요. 그래서 다복다복하다, 아득하다, 가만하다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쭉 볼 수 있고, 사 번에 왜 그냥 어근이라고 적었냐면 뭐 명사 어근, 부사 어근, 뭐 다양한 어근에 결합할 수도 있어서 하다가 붙으면 동사 아니면 형용사가 되거든요. 동사 파생 접사로서의 하다도 있어요. 그죠? 공사, 공사하다. 기억나시죠? 네, 어쨌든 그래서 형용사 파생 접사가 붙어서 형용사가 되는 경우가 있고, 부사 파생 접사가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사 어근에 내가 붙어서 못내, 명사 어근에 로가 붙어서 진실로, 난로 이렇게, 동사 어근에 오나 우가 붙어서 모다, 마조. 모다는 모두라는 뜻이고요. 마조는 마주보다 할 때 마주를 이야기합니다. 어쨌든 어근에 부사 파생 접사가 붙어서 부사가 되는 다양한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고, 밑에 참고에 적어놓은 건 뭐냐면 어미가 부사 파생 접사로 굳어진 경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어미가 조사 파생 접사로 굳어진 경우도 있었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미가 면, 나 이런 것들이 파생 접사로 굳어졌어요. 그래서 어근에 이 굳어진 아이들이 붙으면 부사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굳어진 아이들을 부사파생 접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 어미가 부사파생 접사로서 굳어졌기 때문에 어근에 얘네들이 결합하면 부사가 되는구나, 이런 것들. 그래서 그러면, 그러나 할 때 면이나 나가 해당됩니다. 네, 뭐 이런 경우도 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찌됐든 부사 파생 접사가 붙으면 부사, 형용사 파생 접사가 붙으면 형용사. 이 큰 틀을 이해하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파생이 아니에요. 합성어입니다. 그죠? 접사, 어근에 접사가 붙는 게 아니고 어근끼리 결합하는 거죠. 그래서 뭐 합성어는 다양한 경우들이 있잖아요. 뭐 합성어도 품사별로 나눌 수 있어요. 합성 명사, 합성 동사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교재에서 다룬 거는 통사적 합성어와 비통사적 합성어만 다뤘습니다. 중세국어 시기에는 비통사적 합성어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언급하고 싶어서 요 두 개만 가지고 왔습니다. 나머지는 현대국어와 다 똑같아요. 그래서 통사적 합성어는 어근에 어근이 더해진 거, 그죠? 똥, 오줌 이런 거. 그리고 어간과 어간이 결합하려면 중간에 연결어미가 끼는 거죠. 나아가다, 돌아보다 이렇게요.
그렇죠? 근데 비통사적 합성어는 현대국어 그 파트에서 다루는 것처럼 비통사적 합성어도 다양한 종류들이 있는데 어쨌든 제가 이번 교재에서 언급한 건 어간과 어간, 어미 없이 어간과 어간이 바로 결합하는 경우가 중세국어에 되게 흔했거든요. 나고 들단데 나들다, 듣고 보단데 듣보다 이런 식으로. 그 짓누르다, 빌먹다, 족굽다 이런 것처럼 어간, 어미 없이 어간과 어간이 결합하는 비통사적 합성어가 중세국어에 되게 활발히 쓰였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언급해드리고 싶어서 교재에다가 실었습니다. 나머지 합성어와 관련된 다양한 기준들은 현대국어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현대국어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